문제의 학원과 교회를 찾아가 봤습니다. 증언에 따르면 학원과 교회 건물은 연결돼 있고 강 원장과 오 목사가 이곳에 각각 살고 있다는데요. 주말 예배 시간이 오후 1시 무렵 교회 주변에 모여 살고 있다는 신도들이 하나둘 교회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고소 당한 뒤로도 아직 정상적으로 운영 중인 건가요?
아이들도 보이고요.
아니, 신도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는 건가요?
이웃 주민에게 교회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혹시 여기 앞에 교회라고 알고 계세요?
그게 뭔지 모르는데 내가 오래 있었으니까 건물 그걸 알죠. 한때는 이 사람들이 뭐 건물을 뭐 몇 개 갖다 볼 수 있고 했는데.
건물이요?
원장과 목사는 학원과 교회 건물을 포함해 확인된 것만 무려 6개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2015년부터 사들인 부동산은 총 26억 원 상당. 신도 50여 명 규모의 작은 교회에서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헌금에 대해서 강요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10,000원짜리 하는 거 아니다. 5만 원짜리 이상 하는 거다.
아이고.
11조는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다. 받는 급여에 정확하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요구를 해요. 그러니까 세전소득이냐 세후소득이냐 이것까지.
그것까지요?
세전소득이 맞대요.
이 밖에도 회사 상여금, 국가지원금까지 헌금으로 강요했다고 합니다.
아유, 뭐 누구는 뭐 자꾸 가지고 오지 말라 그랬는데 이번에 돈을 뭐 50만 원 갖고 왔다, 30만 원 갖고 왔다, 퇴직금 1억 5천을 헌금했다라고. 그건 하란 얘기거든요.
1억 5천을 헌금했다고요?
용돈. 그렇게 해서 목사님 용돈이고 내 용돈을 7만인가 줬다는 거야.
이렇게 강 원장과 오 목사는 교회를 중심으로 그들만의 왕국을 만들고 있었습니다.